이런 티포트는 처음이다. 그리고 우리는 티포트 기능에 데우고 녹이는 중탕 기능까지. 이야, 달걀 삶기도 가능하네요. 다재다능 차차차 LU중탕 멀티팟. 톡 터치만 하면 금세 보글보글. 자동으로 끓고 자동으로 꺼지고 자동으로 보온까지. 잎차, 꽃차, 과일차, 커피 최적의 맛으로 알아서 우려주고 은근히 오래 달여야 하는 약차, 한방차도 깊고 진하게. 첨단 정밀온도 제어칩 탑재로 메뉴에 따른 정확한 온도 제공, 과열 방지의 안전함까지. 보온도 최장 12시간, 하루 종일 따뜻하게.
중탕 용기를 티포트에 이렇게 결합하기만 하면 한약, 건강즙, 죽까지 중탕으로 쉽게 데워질 수 있고요. 초콜릿이나 치즈를 살살 녹여 간식 먹기도 좋고, 이야, 탱글탱글한 이 달걀찜도 뚝딱. 더 좋은 건 시중가 3만 원에 별도 판매하는 이 중탕 용기를 오늘 모든 구매 고객에게 다 드리니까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으슬으슬 추울 때 배 대추차, 목 칼칼할 때 한방차, 따끈한 차 한 잔이 일상의 보약. 초콜릿 퐁듀, 치즈 퐁듀로 간식도 맛있게, 까다로운 분유물 온도도 한 번에 쉽게. LED 본체, 내열 유리포트, 차망, 달걀 트레이 끝이 아닙니다. 시중가 3만원에 중탕용기 세트까지 다 드리면서 가격은 17만 9천원 아닙니다. 10자리 뚝 떼고 초저렴 7만 9천원, 한 달 26,333원. 고급스러운 블랙 화이트, 깔끔한 아이보리 화이트, 원하는 색상 선택하셔서 지금 전화주세요. 넘치고 쫄고 불 조절하기 바쁘고 저런 뚜껑이 쏟아져 위험하기까지.
차차차는 다릅니다. 버튼만 누르면 재료에 맞게 알아서 끝! 지켜볼 필요가 없습니다. 뚜껑이 쏟아지지 않아 안심이고요. 보온도 몇 시간이고 내 맘대로. 거기다 국화차 끓이면서 우유 데우고 내가 좋아하는 차와 남편이 좋아하는 차도 동시에 끓일 수 있습니다. 1.8리터 대용량이라 온 가족이 다 같이 즐길 수 있고요. 견고한 내열 유리 바디에 차망도 스테인레스라 정말 위생적이니까요. 티포트는 차차차, 차차차만 기억하세요.
편리한 LED 창에 세련된 투톤 디자인, 보글보글 차 끓는 모습까지 환하게 건강을 바꾸는 습관 차차차 LU중탕 멀티팟. 전용 트레이가 있어 이야, 달걀 삶기도 오케이! 나는 생강차, 남편은 대추차 동시에. 어머니를 위한 건강즙과 아이코차도 동시에. 정말 편하겠죠? 으슬으슬 추울 때 배 대추차, 목 칼칼할 때 한방차, 따끈한 차 한 잔이 일상의 보약. 초콜릿 퐁듀, 치즈 퐁듀로 간식도 맛있게. 까다로운 분유물 온도도 한 번에 쉽게. 편리한 LED 창, 감각적인 투톤 디자인으로 우리 집을 티카페로. LED 본체, 내열 유리포트, 차망, 달걀 트레이. 끝이 아닙니다. 시중가 3만원에 중탕용기 세트까지 다 드리면서 가격은 17만 9천원 아닙니다. 10자리 뚝 떼고 초저렴 7만 9천원, 한 달 26,333원. 고급스러운 블랙 화이트, 깔끔한 아이보리 화이트, 원하는 색상 선택하셔서 지금 전화주세요.